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축구 4경기가 있네요. 라리가 이제 끝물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그 경기들 분석해드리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주말에 이제 리그 막바지 경기들, 리그앙, 분데스, 에레디비시에 있잖아요. 요 경기가 이제 진짜 찐막이잖아요. 와, 근데 이제 대충 분석을 했는데 아주 재밌는 경기가 하나 있더라고. 그거 뭔가 진짜 다 꽂히는데 모든 조건들이 탁탁탁 들어맞는데 기대가 되네요, 그 경기. 아무튼 그거는 주말에 알려드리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어제 경기 복귀하면은 일단 어제는 뭐 오후 축구도 있었고 야간 축구도 있었고 한데, 몰라리드님 안녕하시고.
육무까비.
육무까비 어제 4무는 먹었을 거 아니에요. 그 4무씩 6무씩 먹고 하잖아요 원래. 육무가 아깝죠 이거 어제. 일단은 이제 오후 축구. 오후 축구는 뭐 가시아 그래도 그 홈에서 좀 그래도 승률이 나쁘지 않게 가고 있긴 한데 여전히 뭐 감독 바뀌었다고 해서 나가리 됐다고 해서 뭐 좋은 성적은 못 보여주고 있는 요코마리는 못 찍겠다. 그래서 가시아가 최근에 페이스도 좋고 뭐 이가 좋네요. 그리고 그 가와사키 경기도 <laughs> 가와사키 경기 보신 분 있어요? 가와사키 경기 보신 분? 그 두 번째 골 레전드 골 아니가? 어? <laughs> 그 경기 안 보신 분은 모를 건데 그거 프로 맞나? 어? 그 보신 분 없어요? 그 중거리 때렸는데 가와사키가 골대 쳐맞고 나왔는데 가슴 트래핑하고 오버헤드킥으로 걷어낼라 했는데 그걸 골대로 쳐넣네. <laughs> 아무튼 행운이 따라줬죠. 그리고 울산 경기는 뭐 라인업을 보기 전이라 가지고 어쩔 수 없는데, 근데 다행히 울산이 라인업이 좋았죠. 그래서 생방송에 뭐 솔직히 냉정하게 말하면 지금 울산이 제일 좋아 보인다. 이겼죠. 근데 오버도 울산이 3골 박아줘서 다행이네요. 그래서 나쁘지 않았고, 다음에 야간 축구 같은 경우에는 뭐 비아레알도 이겼고 레알도 극장으로 뭐 이겨주면서 이겼고, 호베는 뭐 초반에 4골 넣었는데 그 뒤에서 한 골 먹혔어. 좀 쫄렸긴 하나 그래도 마인 했고, 다음에 네이면도 동기부여 없는 브레다 뭐 잘 잡아줬고, 아약스 이 인간들은 진짜 문제긴 하네요. 문제. 이 인간들 진짜 문제긴 하네. 예, 다 와가지고 또 거기서 프리킥에 골 쳐먹히고 상대 퇴장당했는데, 예, 그것만 조심했으면 되는데 이 멍청한 인간들이. 근데 그게 좀 아쉽죠. 그리고 무농사 갔던 거 뭐 육무 진짜 아깝네요. 트벤테 경기도. 그리고 기록식도 제가 그래도 홈이고 딱히 둘이 뭐 순위 싸움만 있지 뭐 동기부여 없는데 그래도 홈팀이 좀 유리하지 않을까 했는데 알크마르가 또 이겨버리네. 아, 따마.
그게 좀 아쉽네요. 그래서 여기 뭐 보시다시피 6무는 6무 몇 배야? 2244배. 요거는 아쉽네요. 나머지 그래도 페 2.0 햄무, 그 다음에 이제 레알 햄무 1.0 햄무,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알메러무 즈볼레 햄무 들어오면서 또 188배짜리 건지고, 그 다음에 14배, 13배짜리. 뭐 저기는 뭐 항상 말하지만 저는 표에 적어 놓죠. 밑에 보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같은 라인, 그 줄에 있는 거 뭐 4무 6무도 좀 묶어본다 해가지고 뭐 잘 먹었네요. 이게 들어왔으면은 진짜 좋았긴 했죠. 2대2나 뭐 3대3이든 뭐 무승부로 떴으면은 진짜 달달했을 것 같은데, 근데 그래도 뭐 개이득이죠. 개이득. 개이득이잖아요. 그냥 2무만 가도 뭐 14배, 13배 뭐 먹기 쉽나? 아무튼 뭐 이런 이제 무농사 표가 보고 싶다, 그리고 별점 표가 보고 싶다 하시면은 유튜브 멤버십 18만원짜리 가입하시면 볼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경기 가보도록 할게요. 아약스요. 그러게 말입니다. 아약스도 다 와가지고 그 프리킥 내주도만 처먹히고 사망했죠. 그 인간들. 우승할 자격이 없다. 근데 또 그 막판 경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죠. 호베는 그 누구랑 스파로테랑 하고, 그 다음에 트벤테랑 아약스랑 하죠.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또 이 경기도 둘 다 뭐 약한 팀은 아니죠. 냉정히 따지자면 아약스가 좀 더 불리하긴 하지. 그래도 트벤테인데. 근데 또 지금은 홈에서 하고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아무튼 어저께 다 잘 먹었을 거라 생각합니다. 뭐 같이 이제 가신 분들 무농사 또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그래서 이제 오늘 경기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나만 좋아하노 뭐. <laughs> 다들은 뭐 안 가나 씨. 아무튼 갑시다. 여러분은 잘 먹었으면 잘 먹었다, 못 먹었으면 못 먹었다 말이 없다 항상. 잘 먹었겠죠 뭐. 오사수나 대 이제 꼬마. 오사수나 루벤 가르시아 주포 공격수 하나 빠지네요. 그래도 뭐 부디미르 플러스 알파 이런 친구 건재하긴 한데 꼬마는 풀. 예. 근데 이제 동기부여는 뭐 그래도 오사수나가 있죠. 지금 풀업까지, 아 풀업이란다, 6컨까지 이제 2점차. 근데 꼬마는 동기부여 없고, 최근에 이제 뭐 말했죠. 꼬마 이 인간들이 보면은 홈에서는 그래도 홈팬들을 위해서 열심히 뭐 해주고 뭐 골도 막 4골 뭐 3골 받고 하는데 원정만 가면은 좀 삥다리 같은 애들한테도 지금 뭐 비기고 지고 하고 있다. 약간 뭐 그냥 의욕이 사라진 거겠죠. 그리고 이제 오사수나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에 올 시즌 뭐 통틀어서 또 홈에서의 경기력은 상당히 페이스가 좋고 골도 어느 정도 이제 박는 추세이기도 하고, 뭐 그런 거 봤을 때 1차전에 1대0으로 꼬마가 1대0으로 지긴 했죠. 아이고, 이기긴 했죠. 꼬마가 이기긴 했죠, 홈에서. 근데 원정이고 동기부여 사라지고 최근에 이제 경기력은 원정은 하늘나라 가고 있고, 그런 거 봤을 때는 그래도 오사수나 풀 쪽으로 보는 게 낫지 않나. 이게 또 정배가 아니니까. 근데 이제 또 이 펩이란다. 뭐야, 시메오네 감독이 이 오사수나 감독 상대로는 한 번도 진 적은 없거든요. 5승 0무 0패. 어제도 제가 그 위트 경기 설명하면서 말했잖아요. 위트 감독이 한 번도 그 반대팀 누구였노? 누구였죠? 반대팀? 나쁘지 않은 팀이었던 것 같은데. 아무튼 그 팀한테 한 번도 진 적 없다. 어제 지진 않았잖아요. 그래서 뭐 이런 부분이 있긴 한데 이게 정배가 아니니까 그래도 오사수나 풀 쪽 봅시다. 최근에 경기력에서도 뭐 크게 밀릴 건 없지 않나. 그리고 기준점 대비해서는 언더 보겠습니다. 언더. 꼬마가 결국에 원정에서 지금 못하고 있는 이유는 신기하게 홈과 지금 득점력이 떨어지고 그 한 재작년이었나? 재재작년 그런 느낌이 나네. 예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라요 대 베티스 할게요. 문항사 노베팅 했다고요. 뭐 노베팅해도 그 별점 들어왔으면 됐죠. 뭐 손해는 아니잖아요. 동등하게도 가기도 했고. 자, 요 경기 라요 대 이제 베티스인데 파라존 결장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카멜로 서브 결장이고, 무민 수비수 원래 결장 중이고, 그다음 베티스 똑같이 요렌테, 뭐 로카, 아빌라 뭐 결장 중이고, 뭐 결국에 마이너스 요소는 라요 쪽이죠. 뭐 주포, 파라존, 윙어 빠진다는 거. 1차전은 뭐 1대1로 비겼고, 오늘은 홈과 원정이 바뀌었다. 경기 전체적인 내용은 비등했고, 체력적인 이슈는 당연히 베티스 쪽이 마이너스죠. 뭐 근데 그래도 뭐 주말에 경기 있었잖아요. 주말에 이제 경기가 베티스는 뭐 항상 말하지만은 6컨, 그 다음에 이제 뭐 6컨을 이제 할 때 지속적으로 이제 로테 돌려줬잖아요. 로테 돌려줬기 때문에 뭐 지난 주말 경기도 뭐 사실상 뭐 지금 현재 에이스라고 할 수 있는 우리 팽토니 씨, 팽토니 씨와 아이드 뭐 그런 친구들도 뭐 교체로 뭐 빼줬고, 그래서 이 경기를 좀 대비를 했죠. 그 다음에 이제 오사수나 상대로도 이기진 못했으나 비겨줬고, 그래서 계속적으로 뭐 부분적인 로테 돌려주고 있고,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뭐 안토니, 뭐 포르날스, 바캄부, 뭐 이스코, 사실상 뭐 가장 뭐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주포 라인들, 주전 라인들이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좀 더 기대는 있다. 근데 그래도 라요란 팀이 뭐 뺑다리 팀도 아니고 둘 다 뭐 동기부여는 출중하기도 하고 체력적으로 좀 로테 돌려줬다고 하지만은 마이너스가 있는 건 맞기도 하고, 베티스가 홈이었으면은 그냥 베티스 승 찍겠는데 약간 애매한 부분. 그래서 이 경기는 언오버로 봅시다. 언오버로 봤을 때 일단은 베티스가 최근에 보면은 뭐 원정 경기에서도 뭐 득점력 꾸준히 잘 나오고 있고, 특히나 뭐 실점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지금 베티스가 지금 봤을 때 한 10경기 되나? 리그 경기만 따졌을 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한 8경기 동안 뭐 클린 시트 한 경기가 없어요. 그만큼 실점도 좀 하고. 그래서 이 경기는 뭐 배당도 역배기도 하고 뭐 라요도 뭐 충분히 박지 않을까. 둘 다 골 넣을 것 같기 때문에 오버 볼게요. 오버. 두 폴, 두 폴, 네 폴, 네 폴. 그 같은 줄에 있는 거는 저는 그렇게 간다니까요. 같은 줄. 이렇게 줄이 두 개 있잖아요. 칸이 만약에 있으면은. 오늘 같은 경우에 뭐 한 칸밖에 없지만 그 같은 라인에 있는 거 묶어서 갑니다. 위에 거 밑에 라인 다 묶어서는 못 가고, 어떻게 다 가시 못 가지. <laughs> 아무튼 그렇다. 그리고 이제 에스파뇰 대 바셀 할게요. 일단 페란 토레스가 장염이가 맹장염이가 아무튼 뭐 그거 등서 때문에 이제 못 나온다네요. 그리고 마틴스 뭐 주축 수비수 빠지고 쿤데 빠져있고 그다음 베르날 빠져있고, 레알이랑 지금 4점 차입니다. 4점 차. 그리고 오늘 이제 바셀이 이길 시 3점을 따죠. 3점을 따면 85점. 근데 이제 레알이 어제 이기긴 했으나 남은 경기 다 잡아도 84점. 결론은 오늘 이제 에스파뇰을 잡는다. 그러면 이제 바셀이 우승이 확정이 되죠. 원정에서 우승 확정이긴 하나 어차피 뭐 최근에 경기들 그 뮌헨도 원정에서가 아니라 그 누구였나 레버가 똥 싸는 바람에 강제로 이제 우승 확정 짓고 홈에서 세러모니하고, 리버풀도 마찬가지죠. 원정에서 확정 짓고 홈에서 세러모니하고, 얘네도 뭐 그렇게 테크 타면 되겠죠. 아무튼 그렇다. 그래서 오늘 이기면 우승 확정 지을 수 있다. 근데 또 다음 경기가 바셀이 만만치 않은 팀들이에요. 홈에서 하긴 하나 비아레알 지금 챔스권 다투고 있고 원정에서 더 잘하는 비아레알과 일정. 다음에 또 빌바오 원정을 가야 돼요. 마지막 경기. 근데 다들 아시다시피 이 바스크 전사들 바셀 원정 가갖고 이 빌바오 상대로는 많이 좀 약했죠. 물론 올 시즌 한지 플릭은 좀 다를 수 있긴 하나 뒤에 일정들이 뭐 만만치 않은 챔스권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팀들이기 때문에 바셀 입장에서는 오늘 잡고 그냥 푸근하게 다음 경기 홈에서 세러모니 하는 게 낫긴 하죠. 근데 이제 에스파뇰이란 팀이 뭐 얘네도 뭐 그냥 <laughs> 이름만 봤을 때는 뭐 삥다리 같은 팀이긴 하나 올 시즌 홈에서는 강력한 모습, 특히나 그 리그가 이제 거의 다 끝나가긴 하긴 하지만은 이 홈에서 아직까지 올 시즌 리그 기준으로 봤을 때 연패를 탄 적은 없긴 하죠. 그 부분이 좀 쫄리죠. 그만큼 홈에서는 진짜 원정과 다르게 엄청난 강자의 모습을 보여주는 건 맞긴 하고, 항상 제가 말하지만은 그런 강자의 모습을 깨트리는 팀들, 더 위에 초특급 강자 팀들이 대부분 깨트리죠. 그래서 이 경기는 바셀이 다음 일정도 그렇고 뭐 충분히 잡고 오늘 확정 짓고 홈에서 세러모니 하지 않을까. 바셀 승 볼게요. 언어번은 모르겠고. 그 다음에 이제 헤타페 빌바오. 바셀 기록식 안 가는데 언어버 모르겠다니까요. 어제 이 트벤테 경기는 제가 골이 많이 나올 것 같다고 예상은 했잖아요. 근데 이제 반대 3대2가 터져가지고 그런 거지. 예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경기 할게요. 네 번째. 무지성으로 기록식 찍진 않습니다. 골이 많이 터질 것 같으면 찍고. 근데 저건 모르겠어요. 터질지 안 터질지 모르겠다. 일단 헤타페 다코나 뭐 주전 수비수 빠지고, 그 다음에 베로칼 뭐 반주전 수비수 하나 빠지고, 그다음 빌바오는 미드에 이제 프라도스라든지 우리 윌리엄스 친구 있잖아요. 윌리엄스 친구 두 명, 니코랑 이제 야나키, 예, 고인간들 미정이네요. 최근에는 다 결장했긴 했는데 오늘은 뭐 돌아올지 안 돌아올지 모르겠어요. 근데 없어도 뭐 산세트, 구루제타, 베렌게르 뭐 이런 애들 있긴 합니다. 예, 쓸 수 있는 자원들은 있긴 한데 완벽하게 갖춰지지 못한다는 거. 얘네들이 근데 맞대결 했을 때는 진짜 무승부가 굉장히 많긴 하네요. 그런 이제 표본 자체가 기본적으로 깔려있고, 뭐 챔스권 지금 빌바오 같은 경우에는 6점 차죠. 그래도 뭐 안심은 할 수 없죠. 방어를 해야 되고, 아까도 말했지만은 그래도 뭐 바셀과의 경기가 남아있는 것도 맞기도 하고, 반대로 이제 헤타페는 유로파 컨퍼런스는 못 가죠. 근데 이제 강등권 싸움에서 5점 차. 근데 사실상 뭐 거의 뭐 유리하죠. 그래서 좀 애매한 포지션이에요. 근데 뭐 굳이 굳이 따지자면은 뭐 그렇다는 거. 근데 이제 뭐 동기부여는 뭐 그래도 뭐 빌바오가 좀 더 우위에 있는 건 맞긴 한데, 최근에 이제 경기력이 빌바오가 맛이 갔죠. 맛이 갔어요. 뭐 지난 이제 알라베스전은 이기긴 했으나 뭐 상대 이제 자책골로 인해서 뭐 승리를 가져왔던 부분이기도 하고, 또 심지어 이제 빌바오 홈바오도 아니고 원정바오. 근데 이제 또 반대로 이제 헤타페 쪽을 찍으려 하니까 헤타페는 뭐 <laughs> 그 어려운 5연패도 달성하기도 하고, 뭐 오히려 올 시즌은 홈보다 원정에서 더 잘하는 변태 같은 팀으로 바뀌기도 했고, 요 경기도 참 승패로 찍기 애매해요. 결국에는 뭐 찍을 수 있는 거는 두 팀의 현 팀이 이제 처한 상황을 봤을 때는 언더 찍는 게 뭐 제일 낫죠. 뭐 배당은 작긴 하나 그래도 뭐 언더가 맞다 이 경기는. 딴 거 찍을 거 없다 봐요. 이 경기는 언더 볼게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